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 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시편 80번째 시간으로 이번 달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시편 52편에서 68편에 나타난 구속사와 이 구속사를 근간으로 한 기도 제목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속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속사에 대해서 다음 달에 나오는 성경은 무엇입니까? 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이 부분을 간략하게 살펴볼 건데, 성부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께서 구원을 성취하시고 성령께서 이 구원을 적용시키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구원을 나타내실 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구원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참되심을 증명해 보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참된 구원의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하게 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느냐가 이 구속사를 바라보는 첫 번째 관점이고, 우리가 시편 말씀을 보면은 앞부분에서는 이 구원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고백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면, 뒷부분에서는 이 구원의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고백하고 어떻게 신뢰하는가에 대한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각 편에서 우리가 어떤 기도 제목을 전할지, 우리가 주로 위크 스터디 때 나눴던 기도 제목을 근간으로 다시 한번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52편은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안에 나타났던 구속의 모습은 무엇이냐면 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필연적이고 이것은 엄위하시다는 겁니다. 즉 구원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룰 때 하나님의 공의로서 하나님이 악에 대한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대할 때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어떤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냐면, 악한 세상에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통해 구원을 받게 하여 주소서라는 기도 제목을 우리가 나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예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각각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구속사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에게 어떻게 보여주고 있고 우리로 어떠한 고백을 이끌고 있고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는지를 보고 이 내용에 대한 기도 제목을 여러분들도 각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즉 시편 52편에서 68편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정리하고 그 안에서 기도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시편 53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53편의 제목은 인생 최대의 어리석음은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할 수 있냐면 6절 내용을 근거로 시온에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 포로된 것에서 돌이키시는 하나님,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근거로 한 우리의 기도 제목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찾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 있는 것을 깨닫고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자, 시편 54편으로 넘어가 봅시다. 시편 54편의 제목은 주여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자 되심을, 하나님의 구속사를 어떻게 고백할 수 있냐면 주는 나의 구원자이시며 구원이시며 변호사 되시며 내 생명을 붙드시는 이시니다 라는 것이 1절과 4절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내용이었고 우리에게 소득이 된 내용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근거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냐면 우리가 환난 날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자로 나아가 감사하며 주님의 역사를 소망하게 하소서라는 기도 제목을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자, 시편 55편은 주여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안에 하나님의 구원은 어떻게 드러나냐면 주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피난처 되시며 나의 구원 되시나이다. 하나님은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나이다 라는 것이 1절과 8절, 16절, 22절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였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냐면 주여 나의 간구를 들으시고 악독과 압박과 속임수에서 건지시고 붙들어 주소서라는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56편은 하나님을 의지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랴는 제목의 말씀이었고 이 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은, 구속사의 모습은 무엇이었냐면 구원의 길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는 것임을 가르쳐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제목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가 주를 찬송하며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라는 기도 제목을 나눠볼 수 있습니다. 시편 57편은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은 내가 사랑하나이다 라는 제목이었고 이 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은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자와 진리를 통해서 이루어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것이 1절과 3절, 10절에 나타나는 것이었고 이 말씀을 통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습니다. 나로 오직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선포하게 하소서.
자, 시편 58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판단하는 분이시다라는 제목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의인을 구원하시는 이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안에 우리가 나눌 기도 제목은 주요 통치자들이 하나님이 주신 권세로 정의를 말해야 하지만 잠잠하며 올바른 판결을 하지 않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의를 행하소서. 주님의 심판을 통해 주의 통치를 나타내소서라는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습니다. 시편 59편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은 무엇이냐면 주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만군의 하나님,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란 거예요. 그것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그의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이란 거예요. 그분이 나의 요새시고 나의 피난처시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한 우리의 기도 나눔은 주여 내가 힘차게 주를 찬양할 것은 주님의 구원이 나와 함께함이니이다. 내가 아침에 주를 찬양하며 나의 피난처 되신 주님과 함께하길 소망합니다입니다. 시편 60편은 하나님이여 지금 우리를 회복시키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이었고 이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 구속사적인 모습은 무엇이냐면 주는 우리를 회복시키는 분임을 선언하고 있고 그 분을 의지할 때 우리는 용감히 행하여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통한 우리의 기도의 나눔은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의지하게 하소서. 환난 중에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소서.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을 용감하게 의지하는 승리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자, 계속해서 시편 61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1편은 내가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서원을 이행하리다 라는 제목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 구속사적인 모습은 주는 나의 피난처시고 견고한 망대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한 우리의 기도 제목은 하나님 나의 반석 되시고 나의 피난처 되시고 나의 망대 되시며 장막 되시고 날개 되심을 감사합니다. 주를 경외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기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영원히 주의 인자와 진리를 통해 보호받게 하소서. 즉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무엇이다라는 선언을 우리가 고스란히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신앙을 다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시편 62편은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내 마음을 하나님께 토하라는 제목의 말씀이었고 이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냐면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고 나의 반석 되시고 나의 요새 되시고 나의 영광 되심을 나타냅니다. 이 안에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주님, 우리가 주의 백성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반석이요 구원이시요 요새 되시며 영광 되시는 하나님, 세상의 포악을 의지하고 탈취한 것을 자랑하며 재물의 마음을 두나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에 속함을 찬양하며 자랑하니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63편부터는 우리가 이 하나님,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하는 내용들로 이 구속사를 고백합니다. 자, 63편은 내가 주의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고, 이 안에서 하나님의 구속을 고백하는 우리의 모습은, 시인의 모습은, 성도의 모습은 무엇이냐면 구원의 하나님, 내가 주의 성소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나이다. 그래서 내가 주의 구원을 인정하고 주를 찬양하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에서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 주여 내가 성소에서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로 하여금 평생에 주를 향한 찬양과 기쁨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라는 감사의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습니다. 시편 64편은 성도들은 범사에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자랑한다는 제목의 말씀이었고, 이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 대한 우리의 고백은 악인들의 계획을 꺾으시며 심판을 통해 공의를 나타내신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을 가지고 어떤 기도 제목을 나눌 수 나누냐면 나의 근심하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나의 생명을 보존하시는 하나님, 악인들의 음모와 소동에서 보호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주를 자랑합니다. 자, 다음 시편 65편은 넘치는 하나님의 축복에 감사드리자는 제목의 말씀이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며 내가 소원을 이행하겠나이다 라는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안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헌신의 모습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그 모습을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누는 기도 제목은 하나님, 나의 삶이 주를 향한 찬송으로, 기도로, 말씀의 능력으로 가득 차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주의 전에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로 주의 뜻에 헌신하게 하여 주소서. 자, 마지막 우리가 이번 주에 나눴던 말씀 시편 66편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찬양하자는 제목이었고, 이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속사를 어떻게 고백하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송축합니다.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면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고 경배할 수밖에 없고 송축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을 통한 우리의 기도 제목은 주님, 우리를 은같이 단련하신 같이 우리의 제자와 자녀들도 단련하여 주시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랑 안에서 언약의 말씀을 통해 참된 믿음을 소유하고 소망 중에 승리하여 주소서. 자, 시편 67편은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라는 제목이었고, 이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구속에 대한 고백은 우리는 하나님의 공평하심과 통치하심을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공평하심과 통치하심을 인정하고 찬양해요.
이 말씀을 통한 기도의 제목은 주님 은혜를 베푸사 주의 구원으로 온 땅에 알게 하여 주소서, 모든 민족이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공의로운 통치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축복 속에 살게 하여 주소서라고 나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시편 68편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의 말씀을 힘입어 승리하자는 내용이었어요. 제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찬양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주가 우리의 승리 되시며 힘과 능력됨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아들, 딸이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안에서 기도하는 제목은 고아의 아버지 되시며 과부의 재판관 되시고 성도의 기업을 보호하시는 주님, 우리의 분깃을 지켜주소서, 우리가 주의 전에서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소서라고 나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항상 말씀을 볼 때 구속사적인 관점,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고, 성경은 어떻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고 우리는 그분을 어떻게 인정하고 시인하고 찬양하고 있는가. 이것이 시편에서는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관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우리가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으로 쓰임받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